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돌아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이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어제 육 장에 이어서 계속 오늘 후반부에 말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평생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모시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블레셋에서 이 돌아올 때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되어 있었던 그것을 안타깝게 생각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그가 왕이 돼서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또 수축한 다음에 언약궤를 안치할 장막을 준비하고 이 언약궤를 모시려고 했던 것을 우리가 전장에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웃사가 죽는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의 계획이 실패를 합니다.
이 언약궤는 오벧에돔의 집으로 옮겨지게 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것을 다윗은 기뻐하지 않을까, 하나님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벧에돔의 집이 언약궤를 모신 그 삼 개월의 기간 동안에 복을 받았다는 그 말을 듣게 되고, 다윗은 언약궤를 다시 한번 다윗성으로 모시려는 생각을 가지고 전에 했던 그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고 말씀대로 실행에 옮기는, 그렇게 함으로써 드디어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그 장면들이 오늘 어제 본문과 함께 오늘 밤 본문에서 계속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하 육 장 십오 절에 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얼마나 기뻤는지 춤을 추고 이 백성들이 나팔을 불고 환호하며 여호와의 궤를 모셔오는 그 장면들이 나옵니다. 우리 십오 절 어제 마지막 구절이었던 십오 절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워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이 우리가 이 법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 말씀 묵상을 하고 법궤 옮겨져 오는 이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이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거룩하게 살게 되면, 예, 그렇게 다루게 되면 복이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대신 반대로 말씀을 거역하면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또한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웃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여호와의 궤는 이스라엘 신앙의 중심이었습니다. 이 여호와의 궤는 이 신앙의 중심이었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하나님의 법궤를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옮겨놓은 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춤추며 즐거이 제사하고 있는, 예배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광경을 지켜보는 한 사람이 소개됩니다. 우리 십육 절 우리 함께 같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다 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인물이 미갈입니다. 아, 다윗의 아내라고 소개되지 않고 어, 사울의 딸 미갈이라고 소개합니다. 예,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다 보다가 오늘 이 십육 절에 보니까 이 소극적인 사람과 적극적인 사람, 신앙에 있어서 소극적인 사람과 적극적인 사람을 소개해 주면서 대조적인 모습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방관적이며 비판적인 경향을 취하는 사람, 그리고 적극적이며 책임감이 강한 사람, 예, 미갈과 다윗을 비교하면서 오늘 저희가 읽은 첫 구절이 이 미갈에 대해서, 다윗에 대해서 그들의 상태와 지금 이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시작이 대표적인 유형으로 시작합니다. 사울의 딸 미갈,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다윗. 여러분, 사람의 성품에 따라 적극적일 수도 있고 소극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성품은 그럴지 몰라도 신앙에 있어서는 여러분 소극적인 신앙이 되면 우리 하나님과 멀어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적극적인 사람이 모든 면에서 다 좋고 소극적인 사람이 모든 면에서 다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신앙에 있어서는 다른 것과는 다르게 신앙에 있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우리가 패시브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소극적인 미갈, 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온 백성이 나팔을 불고 즐거이 기뻐하고 있는데 사울의 딸 미갈이 어떤 모습인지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창으로 내다보다가. 여러분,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뭐 창에서 내다볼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이 미갈의 마음 상태를 어떻게 성경은 기록합니까? 예, 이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겼다라고 기록합니다. 예, 이 소극적인 미갈은 창으로 내다라 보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춤추는 남편, 이 다윗 왕을 그 마음 가운데, 마음의 중심 가운데 업신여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구절은 미갈의 마음 상태나 신앙 상태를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 드릴 때, 예배할 때 우리의 심중에 업신여김이 있은지 우리가 한번 되돌이켜보고 우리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누군가가 예배 드리는데 누군가 생각할 때 여러분 누군가를 우리가 예, 이 오늘 미갈처럼 업신여기는 마음, 그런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갈은 여호와의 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여호와의 궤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백성들과 특별히 다윗이 그렇게 기뻐하며 이렇게 감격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미갈은 어떻습니까? 아무런 감격이 없습니다. 감정의 변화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미갈의 영적인 상태고 심리적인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때로는 우리가 예배 자리에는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격이 없고 우리의 감정이 변화가 없다라면 여러분, 그것은 심각한 신앙적인 우리의 상태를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워 나팔을 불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찬양하고 기뻐하고 있는데 거기에 맞추는 상황을 어떻게 합니까? 집에서 창문을 통해 구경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바로 이 미갈의 모습이 어쩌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처럼 있습니다. 무감각한 사람처럼 그냥 자리에 앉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현대 성도들에게 무뎌져 있는 그 모습을 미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게 하십니다. 아, 여러분, 미갈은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 관찰자의 모습으로 오늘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드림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나의 있는 그대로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저 창문에서 바라보는 이런 관찰자의 모습으로 오늘 미갈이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 하죠. 예배를 본다와 드린다를 말합니다. 예, 그 예배를 본다라는 게 그 분의 어떤 상태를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의 말도 잘 표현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자리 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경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 worshiper들로 나오는 것입니다. 예, 본문의 미갈은 보고 있는 관찰자이지 드리는 예배자가 아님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갈의 모습에서 어떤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까? 미갈은 방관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소극적인 마음으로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방관적인 사람은 안타깝게도 주님이 주시는 그 감격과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그 결과 어떻게 합니까? 다른 곳에 시선을 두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법궤가 들어옴에도 많은 사람들이 감격하고 드디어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이 법궤가 들어와서 나팔을 불고 기뻐하고 잔치가 열리는 그곳에서 그냥 바라보고 있는 이 모습. 예, 남들은 드리고 있는데 냉소적인 태도로 대하는 이 미갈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미갈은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예, 미갈이 다윗을 바라봤을 때 그 마음 가운데 다윗을 업신여겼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에 적극적인 사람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사람은 부정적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 거룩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부정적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가 누구 예배가 어떻고 누구 신앙이 어떻고 다른 사람을 우리가 바라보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워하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것을 보면서 감격하는 것이 아니라 쓴 웃음과 냉소적인 모습으로, 부정적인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미갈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미갈은 남편인 다윗과 함께 옷 벗어 춤을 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자신의 위치, 신분만 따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주변 사람들 신경 쓰는 그런 이 미갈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를 대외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왕비로서 이 체면과 체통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이 미갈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십 절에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십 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여러분, 마음에 이 십육 절에 심중에 업신여긴 이 마음이 드디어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장면이 이십 절입니다. 축복하러 들어오는 이 가장, 이 다윗에게 무엇라고 얘기합니까? 다윗을 맞은 것까지는 좋은데 여러분 비꼬면서 이야기합니다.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어떻게 채통 없이 그렇게 몸을 드러내면서 춤을 출 수 있냐? 라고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채통 좀 지켜라 이런 말입니다. 왕이 그게 뭐냐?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미갈은 법궤가 그저 상자로만 여겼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귀하게 여기지 않은 그 마음이 이제 입으로 표출되고 그 상태를 아주 드러내고 있습니다. 참 예배자가 되지 못하고 늘 내려다보는 구경꾼의 모습이 바로 미갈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다윗은, 본문에 나오는 다윗은 어떻습니까? 우리 십칠 절, 십팔 절을 함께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다윗은 적극적인 이 신앙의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또 어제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다윗은 참 예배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에 매우 관심을 기울였던 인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임재, 그 영광을 늘 사모하고 바랐던 그 인물. 예, 그래서 법궤와 관계된 모든 것들을 주시했던 사람입니다. 예, 이 무지에서 실수함으로 웃사가 죽는 그러한 것들을 목도하면서 두려움을 갖게 됐던 그러한 모습이 성경에서 비춰지고 있습니다. 예, 이 다윗은 이 법궤를 보면서 조금도 한눈을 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참 예배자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늘 사모하면서 바라봤던 이 다윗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여호와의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날, 여러분 방관적인 자세로 점잖은 모습으로 있지 않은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으면 여러분 이 아내인 미갈이 바라볼 때 저렇게 어, 채통 없이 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춤추면서 기뻐하는 이 다윗의 모습이 우리가 예, 그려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들어오는 일에 대하여 적극성을 띄어서 성문에까지 나아가서 여호와의 궤를 영접하는 다윗. 이것이 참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신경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만나려 하는 적극적인 마음, 또 하나님 한 분만이 영광 받으시는 분임을 그렇게 고백하는 이 다윗의 모습, 그러면서 그 모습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이 다윗의 모습이야말로 참 예배자라는 겁니다. 다윗은 그뿐만이 아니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고 겸손한 사람을, 이 다윗을 우리가 오늘 대면하게 되는데, 그는 왕입니다. 여러분, 왕은 어떻습니까? 예, 채통을 지켜야 되는 게 또 왕의 어떤 그 위엄을 지켜야 되는 게 왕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겸손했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자녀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채통이 없고 체면이 없습니다. 나의 중심을 그저 드러내고 나의 모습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나오는 이 다윗의 모습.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죠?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오늘 이 미갈과는 대조적으로 백성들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이 모습, 예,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아가며 다가갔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덤덤하게 받아들이는 무감각한 신앙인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인한 감격을 체면이라는 거칠애 때문에 주저하지 않았던 그 인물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그 놀라운 기쁨을 자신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뛰놀며 춤추고 또 모든 백성에게 알리고 그 은혜를 나누는 이 다윗의 모습, 우리 십구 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는 나눌 때 더 풍성해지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눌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 여러분의 이 자랑을 나누면 그 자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면 그 한계가 아니라 점점 증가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모습은, 오늘 본문에 나온 다윗의 모습은 하나님의 큰 은혜로 인한 감격을 체면이라는 그 형식을 뛰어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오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은 체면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체면을 뛰어넘는 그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내면에 묻어두었던 그 감격이 표출되고 감격을 나눌 대상을 향해서 그렇게 나누어주는 이 다윗의 모습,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결론을 다음과 같이 내리는데요. 이 이야기 중에서 여러분 이십일 절에 오늘 어떻게 결론을 내립니까? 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여러분, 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 여기에 나옵니다. 본인을 비난하는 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특별히 아내, 이 방관자이고 관찰자인 이 미갈을 통해서 그렇게 자신을 조롱하고 또 그렇게 비판하는 이 미갈을 향해서 무엇라고 선포합니까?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누구를 위해서 하느냐가 중요하죠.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다윗은 그 정체성을 분명히 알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또 그 영광을 누리는 자로 우리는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다윗은 본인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목동이었던 다윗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 어려운 시험에, 예, 이 광야의 시험도 거쳤지만 하나님이 본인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받은 자로 삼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 앞에서 뛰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고백이 이 신앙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서 뛰놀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뛰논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벌거벗은 모습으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왕이라고 거만할 수 있겠는가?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가 되기로 마음 먹었다라고 다윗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하겠다라고 결단하며 하나님께 고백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앤서입니다. 여러분, 축복의 목적으로 집에 돌아온 다윗은 축복이 아닌 예, 이 저주로, 누구 때문에 저주를 내립니까? 바로 미갈의 불신앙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깥에서 다윗이 백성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는 복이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예, 이 마지막 절을 보십시오. 우리 이십삼 절 함께 보십니다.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육 장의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창밖을 내려다본 방관자, 관찰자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한 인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어린아이 같이 사모하며 뛰놀며 춤추는 그 한 인물을 어떻게 하나님이 쓰시고 사용하시는지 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외형을 추구하는 사람의 결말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또한 적극적이고 겸손하며 이 감격적인 신앙을 늘 되찾기를 소원하는 그 한 인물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또 복을 주시고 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나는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오늘 그렇게 뛰어노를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감격하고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의 감정이 표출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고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미갈을 통해서 또 다윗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며 우리의 자신을 볼 수 있는 그 말씀을 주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쩌면 미갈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고 또 때로는 나의 모습이 다윗의 모습이 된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적극적인 신앙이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오며 하나님 앞에 뛰놀 수 있는 그런 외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내면으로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며 그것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삶 가운데 드러나는 그런 신앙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방관자로 관찰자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배 적극적인 예배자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복을 나눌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사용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